여보세요?
예, 형님.
아,
형님, 그 V앱 voice 중입니다.
뭐라고?
V앱 voice 중입니다.
V앱 voice?
예.
아, 그 목소리만 나오는 거.
음.
아니, 야, 6월 7일날 나 앨범 나오니까 만감부.
알지, 형. 이미 다 봤지?
음,
그, 뭐야. 머리 색깔 완전 예쁘고, 스니커즈 완전 청량감 빵빵한 그런 노래.
음, 음, 음,
그 댓글에 지금 라이브 하고 있는 거 좀, 뭐야, 그거 하라는데?
음.
<laughs> 라이브, 우리들이 라이브 없이 통화하는 느낌이어서 지금.
뭐?
지금, 그래서 얘들아 라이브 중이야 이러는데.
라이브 없이 통화하는 것 같다고?
<laughs> 우리 완전 편하게 해가지고 지금.
어, 그러니까 나 까먹었네, 갑자기? 아니, 이게 어떻게 해야 되지? 나 그런 거, 나 이제는 그런 거 몰라, 잘. 그냥 나는
오, 완전 힙합 쪽이네.
어떻게 해야 되지?
힙합이네.
어, 나, 형 인생 힙합이잖아.
아,
어떻게, 되지? 어떻게 해야 돼? 아, 안녕하세요.
그거 아니지.
이렇게, 나 잘 모르니까.
그거 아니지.
안녕하세요. 야, 형 심야 아이돌 끝났잖아.
응.
너 왜 그 쪽지 안 썼냐? 진영이 썼는데.
아, 알아. 그거 나 쓰라고 안 해주던데?
연락 안 왔구나.
음. 나 근데 그거 딴 거 했어, 선물.
네, 너무 많아가지고.
비밀, 비밀.
뭘 했는데? 선물을 했다고?
아니, 뭐 그 조그만한 그냥 정성.
아, 너 나 선물 샀다고?
아니, 아니, 아니. 그냥 뭐 없어?
뭐야?
뭐 없어.
취했어?
뭐 없어?
<laughs> 아, 뭔 소리 하는 거야, 자꾸. 뭘 왜 없어? 뭐라도 사. 뭔데?
<laughs> 뭐라도 사라고?
어.
아, 당연하지. 밥 좀 먹어야겠다.
야, 뭐 먹을 거냐?
김치찜이라 했잖아.
아, 했냐?
응, 했지. 아까 한 1분 전에?
너 아직도, 뭐, 내 favorite 막 이러냐? 어?
아, 뭔 소리야.
Favorite, my favorite 뭐 이런 거 하잖아, 너 옛날에.
근데 진짜 놀랍게도 오늘 뭐, 그, 우리 하는 거 있었거든?
음, 뭘?
라디오 방송?
음,
근데 거기서 favorite 했어.
했어?
어, 거의 안 하다가 오늘 했는데 형이 딱 지금 그 얘기 안 해?
야, 항상 새로운 걸 창조해내라고. 언제까지 그 favorite favorite 할 거야? 귀엽긴 한데 좀 더 다른 귀여움을 좀 해봐.
음, 어,
새로운 걸 항상 생각하고 하면은 언젠간 만나게 되는.
음. 예, 근데 밥 먹고 있는, 잠깐만.
야, 뭐 먹는다 했지?
나 오늘 김치찜 먹어.
김치찜. 아, 맛있겠다.
음,
너 그거 찜한 거지, 옛날에?
이거 내가 미리 찜해놓은 거야.
그래서 김치찜인 거잖아?
음,
아, 맛있겠다. 아, 야, 뭐냐.
음.
김치찜 다 먹었냐?
아니, 잠깐 옆에 찜해놨어, 그냥.
야, 그거 먹고 탄수화물 먹었어?
음, 탄수화물?
응.
지금 두 숟갈.
아, 먹고 그런 거 먹어라. 뭐 그런 거 있잖아. 뭐 없던 일로 해주는 약 있잖아.
없던 일을 해주느냐?
그런 거 많잖아, 요새. 뭐 먹으면.
아, 없던 일, 약간 칼로리 좀 줄여주는 거?
칼로리 커트인가 뭐 그거 없던 일로 해주는 거. 몰라. 나 그거 맨날 먹는데 뭐 없던 일인지 모르겠다. 뭐.
근데 그 있던 일 되잖아, 어차피.
몰라, 나도.
그럼 뭐 하는데?
나 지금 배고파서 죽기 직전?
그런 느낌이구나.
음. 아, 스테이크 먹을까? 스테이크는 살 안 찌잖아, 그지?
괜찮지?
근데 스테이크만 먹을 수 없지요.
형, 막 스테이크랑 막 그런 거 같이 먹잖아. 스테이크랑 뭐 같이 뭐 다른 것도 먹잖아.
아니, 나 스테이크도 먹고, 몰라, 실수로 또 뭐 옆에 뭐 집어 먹겠지.
뭐 실수로 물 올려서 뭐 라면도 먹고 뭐 그런.
그거 진짜 실수잖아.
실수 형 근데 좀 많이 하잖아.
까먹어, 다음날. 먹은 적이 기억이 없지, 뭐.
그치? 없던 일로 해주네, 그거 기억을.
야, 너 1541은 아니?
그게 뭐야?
1541도 몰라?
그건 진짜 모른다.
08217.
아, 거짓말 하지 마.
08217, 너 1677, 1633 몰라?
거짓말 하지 마. 아무거나 말하는 거잖아.
야, 그거 전화하면 바로 그냥 3초 만에, 야, 나, 전화 받아, 전화 받아줘, 나야! 이렇게 한번 해야 돼. 그리고 띡 누르면 전화하면 이제 상대방이 돈 엄청 나가.
아, 그 공중전화.
그래.
알지?
그것도 1677, 1634, 0817도 모르면서
1541 아니야? 아닌가?
1541도 있지.
나 했지. 나 그거 했어. 초등학교 때 전화해서 엄마 나, 엄마 나, 엄마 나! 이거 하고 딱 끊고.
아, <laughs> 엄마 나, 엄마 나, 엄마 나, 엄마 나, 엄마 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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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다.
엄마 나, 엄마 나, 엄마 나.
그치.
야, 나 이제 배터리 10%다.
응,
이제 끊어라.
알았어.
어.
어, 뭐 먹어.
음.
음.